안녕하세요. 캄보디아에서 9월 선교 소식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한결같은 은혜로 인해 방금 시작한 학교 같지 않게 학생, 교수, 직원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학기는 필리핀 출신이신 맥시 목사님이 열강을 하고 계십니다. 너무도 감사할 일은 샌프란시스코에서 우리 학생 2명에게 full 장학금과 용돈까지 챙겨 보내주셨습니다. 또 감사할 일은 베트남 목사님이신 칸 목사님이 쌀 50kg와 늘 기도로 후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학교 학생 에스더 부모님이시기도 하시지요. 드디어 저희들 차가 생겼습니다. 워싱턴 엘림교회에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논문을 쓰러 필리핀에서 온 THM 학생 라니. 여기에 있는 동안 필리핀 자비량 선교사들 사역을 도울 예정입니다. 신학교 훈련 중 꽃이라고 하는 전도 훈련이 시작되었습니다. 노방 전도에 두려움은 많지만 복음 전할 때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학생들이 많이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어릴 때 교회에서 들었던 예수님, 결혼해 하나 한 아이의 엄마가 된 후에 다시 우리를 통해 예수님을 다시 듣게 됩니다. 수심에 찼던 얼굴이 환하게 변했습니다. 전도 후 나누는 이야기들이 너무 재밌습니다. 아직도 두렵다. 까다로울 것 같이 생긴 사람이 복음을 너무 잘 듣더라. 절도 가고 교회도 가도 괜찮으냐. 우리 학생들이 많은 경험을 하기 시작합니다. 전도 훈련을 통해 복음의 능력을 마음껏 체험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들도 저희와 함께 선교하는 동역자이십니다. 항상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